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이제 여름이 거의 다 끝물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좀 다가오고 있잖아요. 벌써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도 좀 선선하고 또 시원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산책하시거나 이러기 굉장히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가을을 맞이하시면서 또 좋은 계절이잖아요. 뭐 맛있는 음식도 많고요. 또 한가위도 껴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풍요로운 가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범띠 여러분들의 구월, 시월 운세예요. 범띠 여러분들은 제가 상반기 운세부터 말씀을 드렸을 때부터 약간 기다리고 있는 금전이 있다, 뭐, 뭐 받아낼 것이 있다, 이런 공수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구월, 시월에 조금씩 돈이 들어오긴 하네요. 근데 이분들께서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사실 그 본인들이 아, 저 성격 급한 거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지만, 객관화 시켜보면 보통 범띠 분들이 성격이 조금 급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러분들이 사실 돈을 빌려주어 놓고도 어디다 투자를 해놓고도 내가 돌려받을 때는 굉장히 힘들게 받아내시잖아요. 그래서 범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도 항상 상반기, 중반기 때도 들어올 금전이 많이 보이는데 큰 금전들이 좀 기다리고 있다, 이런 공수를 많이 받았는데 가을부터 좀 수확을 하시는 이런 기운들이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범띠 여러분들은 금전의 문이 좀 열린다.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회사 다니시는 분들, 또 어린 친구들은 아르바이트 많이 하잖아요. 이런 친구들도 구월, 시월에 꽁돈이 조금 생긴다든지 보너스를 조금 받을 일이 생긴다든지, 인센티브 받으시는 영업하시는 분들은 인센티브도 좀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금전의 기운이 막 본인들을 올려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대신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은 다른 생각을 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막 막 번뜩번뜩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어, 나 이거 장사 한번 해볼까? 나 이거 사업 한번 해볼까? 뭐 다른 업종을 한번 택해볼까? 자꾸 자꾸 다른 생각이 드는 구월, 시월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변화를 잘 다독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잘 될 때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돼요. 사람이 변화가 있을 때요, 좋은 선택을 하는 것도 물론 좋은 변화로 받아들일 수가 있지만 아무런 변화 없이 가만히 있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왜? 잘 되는 가게가 구멍가게인데 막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고 막 줄이 저기까지 서 있고 이랬던 가게들이 옆 가게로 확장하고 막 늘리면서 장사 안 되는 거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이 잘 될 때 아, 이걸 좀 변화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구월, 시월에 들어오는 생각들, 변화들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변화를 주지 말아라, 이런 공수를 많이 받았으니까 호랑이띠 여러분들 아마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구월, 시월에 아, 나 이사를 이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아, 좀 미룰까? 아니면 회사를 옮겨보고 싶었는데, 아니면 동업을 누구 친구와 부업식으로 뭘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거는 구월, 시월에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생각은 좀 접어두시고 본인이 원래 하시던 일에 좀 매진을 하셔서 금전의 기운이 막 올라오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런 좋은 기운과 같이 합쳐졌을 때 여러분들이 좀 마음이 편해지시고 또 금전이 많이 들어오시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또 우리 범띠 여러분들 가을 겨울에요, 이사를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주 가까운 뭐 아파트 옆동으로 가시는 것도 이사잖아요, 사실. 그것 때문에 골치 아프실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요새 전세대출 이런 것들도 소득에 따라서 막 디에스알을 다 보고 이렇게 해서 대출을 심사를 해주는데, 대출을 해줘야 되는 전세 자금이 엄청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손바뀜이 되는 전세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를 굉장히 높게 책정했기 때문에 대출이 좀 안 나와서 금전적으로 좀 힘들어하실 분들도 굉장히 보이세요. 아까 들어오는 금전의 운들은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전의 운들이고, 대출 같은 경우에는 내 소득이 인정이 돼야지 이 대출을 받아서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실 분들이 보이십니다. 특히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이요. 범띠 여러분들 중에도 봄에 태어나신 분들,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이렇게 있잖아요. 여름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금전적으로 뭔가 이동할 때 고전을 피하지 못한다, 이런 공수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요새는 계약서에 그런 특약을 넣을 수가 있대요. 만약에 대출이 안 됐을 때 계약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꼭 그런 거를 잘 작성하셔가지고 손해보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에는요, 사실 한가위가 제일 큰 민족 최대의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가족분들끼리 모이기도 하고 또 여행도 가시고 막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돈이 좀 나갈 일들이 많아요. 구월, 시월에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금전이 조금 샌다, 손재가 좀 많으니까 내가 원래 했던 소비보다는 좀 소비가 큰 달이니까 금전을 좀 아껴가시면서 또 계획 있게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구월, 시월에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마음도 평안하시고요. 또 큰 명절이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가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